내 이름은 김영희, 올해 쉰아홉입니다. 제 이름 앞에는 아직 할머니라는 두 글자가 따라붙진 않지만 그렇다고 소녀 같은 설렘이 가득할 거라곤 생각지도 못했죠. 제 인생은 마치 잔잔한 호수 같았어요. 남편 뒷바라지에 자식들 건사하며 평생을 바쳤죠. 하지만 그 잔잔함 속엔 늘 채워지지 않는 갈증 같은 게 있었나 봅니다. 노년의 삶은 아직 멀었다고 생각했지만 제게는 이미 뜨겁게 타오를 불씨가 남아 있었나 봐요. 마치 오래된 재 속에서 다시 타오르는 불씨처럼 말이죠. 예상치 못하게 찾아온 중년 연애는 제 삶을 통째로 뒤흔들었습니다. 푸른 잔디 위 뜻밖의 시선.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아이들은 각자의 삶에 바빴어요. 텅 빈 집은 덩그러니 저만 남겨둔 채 한없이 넓게 느껴졌죠. 낮에는 괜찮은 척 이것저것 해보지만 밤이 되면 밀려오는 외로움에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았습니다. 자식들은 가끔 안부 전화만 걸어올 뿐 엄마는 이제 혼자서도 잘 지내겠지 하는 생각뿐인 것 같았어요. 나는 이렇게 시들어가는 게 과연 내가 꿈꾸던 행복한 노후일까 자문하며 한숨만 쉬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텔레비전에서 골프 방송을 보게 됐습니다. 푸른 잔디 위를 시원하게 날아가는 공을 보니 왠지 모르게 답답했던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었죠. 젊은 시절 남편 따라 몇 번 골프장에 갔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래, 이거다 싶었죠. 새로운 활력을 찾고 싶다는 마음에 골프 동호회에 가입했습니다. 삐걱거리는 몸으로 골프장 문을 열었을 때 그곳에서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이민준 씨. 민준 씨는 서른 중반쯤으로 보이는 남자 캐디였습니다. 훤칠한 키에 다부진 몸매, 시원시원한 이목구비가 젊은 시절 제 남편을 꼭 닮았더군요. 처음 만난 날 그는 저에게 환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오늘 필드 컨디션 최고예요. 어머니도 시원하게 한번 날려보세요. 그의 밝은 목소리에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젊은 캐디와 함께 라운딩을 하는 건 처음이라 처음엔 좀 어색했지만 그는 친절하고 능숙하게 저를 이끌어줬습니다. 제가 샷을 할 때마다 아낌없는 칭찬을 해줬고 어설픈 자세도 하나하나 교정해 주었죠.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섬세한 손길에 굳게 닫혔던 제 마음의 문이 조금씩 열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라운딩 내내 그의 옆에 있으면 왠지 모르게 마음이 편안하고 즐거웠습니다.
골프장은 마치 메마른 사막의 핀 오아시스 같았고 민준 씨는 그 오아시스를 발견하게 해준 길잡이 같았습니다. 유혹에 그린 불꽃 같은 하룻밤. 그날 이후 저는 주저없이 민준 씨를 지명했습니다. 매주 한 번씩 그와 함께 필드에 나갔습니다. 그는 저를 단순한 고객이 아니라 마치 오랜 친구처럼 대해줬습니다. 저의 어설픈 농담에도 환하게 웃어주었고 때로는 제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주며 격려해 주었죠. 저도 모르게 그에게 의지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라운딩이 끝나면 저는 늘 그에게 넉넉한 팁을 챙겨주었습니다. 민준 씨, 오늘 너무 수고 많았어요. 덕분에 즐거웠어요. 그는 환하게 웃으며 고맙다고 했지만 제 마음은 그저 팁 이상의 무언가를 주고 싶었습니다. 그와의 만남은 제 삶에 잊고 지냈던 설렘과 따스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와 함께 있는 시간은 마치 멈춰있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한 것 같았죠. 어느 날 라운딩을 마치고 돌아가려는데 갑자기 소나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준 씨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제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어떻게 가시려고요? 제가 댁까지 모셔다 드릴까요? 그의 제안에 저는 순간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십 대 소녀처럼 붉어진 얼굴을 그가 가만히 바라보더군요. 저는 애써 태연한 척하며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근처에서 비 피하다 갈게요. 하지만 민준 씨는 단호했습니다. 어머니, 이런 날씨에 혼자 가시는 거 아니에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결국 저는 그의 차를 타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는 감미로운 음악이 흘렀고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웃었습니다. 그의 옆에 앉아 있으니 왠지 모르게 설레고 편안했습니다. 집 근처에 도착했을 때 비는 여전히 그치지 않았습니다. 민준 씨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비가 너무 와서 그런데 잠시 저희 집에서 몸 좀 녹이고 가세요. 따뜻한 차 한 잔 드릴게요. 나는 그의 제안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아니, 거절하고 싶지 않았다는 말이 더 정확할 겁니다. 우리는 함께 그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아늑하고 따뜻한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잔잔한 음악이 흘러나왔고 그는 조심스럽게 내게 따뜻한 차를 건넸습니다. 어머니, 편하게 계세요. 그의 목소리는 나지막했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은 내 마음을 흔들기에 충분했습니다. 따뜻한 차를 마시며 우리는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어린 시절과 캐디 일을 하게 된 계기, 그리고 미래에 대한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젊은 시절의 나를 떠올렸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우리는 어느새 소파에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민준 씨는 갑자기 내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따뜻했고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나를 향해 있었습니다. 어머니, 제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어머니께 왠지 모르게 끌렸습니다. 어머니에게는 특별한 매력이 있으세요. 나는 그의 고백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그의 손을 마주 잡을 뿐이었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십 대 소녀처럼 붉어진 내 얼굴을 그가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따뜻한 품에 안겨 나는 잊고 지냈던 여성으로서의 감각을 다시 일깨웠습니다. 그의 손길이 내 얼굴을 부드럽게 쓰다듬을 때 나는 그에게 완전히 녹아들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잊고 지냈던 뜨거운 감정이 폭풍처럼 휘몰아쳤습니다. 그는 나를 침대로 이끌었고 우리는 서로의 몸을 탐하듯 탐색했습니다. 숨죽였던 욕망이 활화산처럼 터져 나왔습니다. 밤새도록 우리는 서로의 온기를 나누며 깊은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육체적인 만족을 넘어선 영혼의 교감과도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메마른 가지에 다시 꽃이 피어나듯 내 몸과 마음은 그의 사랑으로 다시 생기를 되찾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잠에서 깨어보니 민준 씨가 내 옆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은 평온했고 그의 숨소리는 규칙적이었다. 나는 잠시 동안 꿈을 꾸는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명확했습니다. 나는 서른 중반의 남자와 하룻밤을 보낸 쉰아홉의 여자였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해졌습니다. 이게 맞는 일인가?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 민준 씨가 눈을 떴습니다. 그는 나를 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어머니, 잘 주무셨어요? 나는 그의 해맑은 미소에 왠지 모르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나는 황급히 옷을 챙겨 입고 집을 나서려 했습니다. 민준 씨는 나를 붙잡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혹시 저 때문에 불편하세요? 어젯밤 일은 제가 너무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는 그의 진심 어린 사과에 오히려 더 미안해졌습니다.
아니에요, 민준 씨. 나도 좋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만나도 될까요? 그는 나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나이가 뭐가 중요해요. 우리는 서로에게 끌렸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잖아요. 저는 어머니가 좋습니다. 그의 솔직한 고백에 나는 다시 한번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나는 그의 품에 안겨 한동안 말없이 흐느꼈습니다. 기쁨과 슬픔, 혼란스러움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금지된 사랑을 시작했습니다. 파도치는 현실, 그리고 충격적인 진실. 그날 이후 우리는 연인처럼 만났습니다. 몰래 데이트를 즐기고 서로의 집을 오가며 사랑을 키워갔습니다. 마치 젊은 연인들처럼 설레고 애틋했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큰 위로와 행복을 느꼈습니다. 나는 그의 품에서 비로소 진정한 나를 찾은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지난 세월의 외로움을 보듬어주고 앞으로의 삶에 대한 희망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우리 둘 다 주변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습니다. 특히 민준 씨는 젊은 나이에 캐디 일을 하고 있었기에 나이 많은 여성과의 만남은 그에게 부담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나는 그에게 짐이 되는 것이 아닐까 하는 걱정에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에 작은 배를 타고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나는 민준 씨에게 아낌없이 베풀었습니다. 그가 생활이 어렵다고 하면 용돈을 쥐어주었고 맛있는 것을 사주고 옷도 사주었습니다. 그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면 나 또한 행복했습니다. 민준 씨는 나에게 늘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저의 은인이에요. 어머니 덕분에 제가 이렇게 살 수 있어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나에게는 깊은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나는 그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고 믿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늘 나를 향해 있었고 그의 손길은 늘 따뜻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민준 씨의 핸드폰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는 잠시 화장실에 간다고 핸드폰을 소파에 두고 갔습니다. 호기심에 잠시 들여다본 핸드폰 속 메시지는 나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친구와 주고받은 메시지였습니다. 야, 김 사장 돈 많다더니 진짜더라. 아주 에이티엠기가 따로 없어. 내가 영희 씨만 잘 구슬리면 이번 달 집값은 걱정 없겠어. 그 아줌마 완전 나한테 넘어왔다니까. 내가 좀만 더 꼬시면 돈 더 뜯어낼 수 있을 것 같아. 아주 물주 제대로 물었지. 나는 내 눈을 의심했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동안 그에게 베풀었던 모든 것이, 나의 진심이 그에게는 그저 돈을 뜯어낼 도구에 불과했다는 사실이 나를 배신감에 몸서리치게 만들었습니다. 마치 심장이 칼에 찔린 듯 아팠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얗게 변하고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배신감과 모멸감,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한 한심함이 뒤섞여 나를 잠식했습니다. 민준 씨가 화장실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 해맑게 웃으며 나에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무슨 생각하세요? 표정이 안 좋으시네요. 나는 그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민준 씨, 이게 다 뭐예요? 나는 그의 핸드폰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핸드폰 화면을 보고 순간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그의 눈빛은 당황스러움과 동시에 차가운 계산적인 모습이 스쳐 지나가는 듯 했습니다. 그는 애써 변명하려 했습니다. 어머니, 그게 아니라 오해예요. 친구랑 장난친 거예요. 하지만 나는 그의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변명은 너무나도 허술했고 그의 눈빛은 이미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이런 수모를 겪을 줄이야. 나의 뜨거웠던 사랑은 한순간에 차가운 재가 되어버렸습니다. 민준 씨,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요? 내가 당신을 얼마나 믿었는데. 나의 울부짖음에 민준 씨는 고개를 숙일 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침묵은 나의 심장을 더욱 깊이 찔렀습니다. 나는 그에게 미련 없이 등을 돌렸습니다. 그곳에서 더 이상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나는 그 집에서 도망치듯 빠져나왔습니다. 골목을 따라 한없이 걷다가 벤치에 앉아 한없이 울었습니다. 나의 인생 이야기에 이런 배신이 있을 줄이야. 금지된 사랑은커녕 그저 돈 때문에 접근한 사기꾼이었다니. 나의 지난 시간이 너무나도 허망하게 느껴졌습니다. 굽이치는 강물, 아물지 않는 상처와 희미한 그림자. 그날 이후 나는 민준 씨와 다시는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몇 번인가 나에게 전화를 걸고 메시지를 보냈지만 나는 모두 무시했습니다. 나의 마음은 이미 차갑게 식어버렸으니까요. 사랑했던 마음만큼이나 증오심이 솟구쳤습니다. 동시에 나 자신에 대한 깊은 자책감에 시달렸습니다. 내가 너무 어리석었구나. 내가 너무 순진했구나. 나의 인생의 굴곡 속에서 이런 아픔을 또다시 겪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슬펐습니다. 한동안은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꺼려졌습니다. 골프장에도 나가지 않았고 모든 것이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텅 빈 집에서 혼자 술잔을 기울이며 밤늦도록 울기도 했습니다. 나의 자식들이 이 사실을 알게 된다면 얼마나 실망할까, 얼마나 한심하게 생각할까 하는 생각에 더욱 괴로웠습니다. 가족 문제로 이어질까 봐 걱정도 됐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증오심과 자책감 뒤편에서 민준 씨에 대한 알 수 없는 그리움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습니다. 밤에 잠자리에 누우면 그의 따뜻한 손길, 그의 부드러운 목소리, 그의 환한 미소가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그와 함께했던 시간들이 마치 필름처럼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내가 그의 돈을 보고 접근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나의 감정은 여전히 그를 향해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혼란스러웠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나는 분명 그에게 배신당했는데 왜 자꾸 그가 생각나는 걸까? 나는 나 자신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뜨거운 불에 데인 상처처럼 아프면서도 그 아픔 속에서 묘한 중독성을 느끼는 듯 했습니다. 나는 자꾸만 그의 연락을 기다렸습니다. 어쩌면 그가 진심으로 나를 좋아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실낱 같은 희망을 놓지 못했습니다. 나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헤매고 있었습니다. 외로움이라는 늪은 생각보다 깊었습니다. 민준 씨가 내게 가져다 주었던 일상의 활력, 설렘, 그리고 여성으로서의 존재감은 너무나도 강렬했기에 그 모든 것이 사라진 지금은 더욱더 공허했습니다. 그의 행동이 비록 비열했을지라도 그는 나에게 잊고 지냈던 뜨거운 감정을 일깨워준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미워하면서도 동시에 그를 갈구하는 이중적인 마음이 나를 괴롭혔습니다. 밤이 되면 눈을 감고 그의 품에 안겨있던 순간을 되새겼습니다. 그것은 비록 가짜였을지라도 내게는 너무나도 달콤한 현실이었습니다. 나는 이 감정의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덫에 걸린 동물처럼 민준 씨가 파놓은 감정의 덫에서 허우적거렸습니다. 그의 얼굴이 떠오를 때마다 나는 나약한 자신을 질책했습니다. 김영희, 정신 차려. 그 남자는 너를 이용한 거야. 하지만 아무리 외쳐도 나의 마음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의 그림자는 내 삶에 깊숙이 드리워져 좀처럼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씁쓸한 타협, 또 다른 시작. 며칠 밤을 잠 못 들며 뒤척이던 나는 결국 그의 메시지함을 다시 열었습니다. 그가 몇 번이고 보냈던 미안하다는 메시지, 다시 만나고 싶다는 메시지들이 보였습니다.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 답장을 보냈습니다.
민준 씨, 우리 다시 만나요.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답장이 왔습니다. 한없이 기뻐하는 그의 모습이 눈앞에 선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다시 만났습니다. 그는 죄책감에 고개를 들지 못했고 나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나는 그의 사과를 들으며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았습니다. 그의 눈빛 속에는 여전히 계산적인 무언가가 남아있는 듯 했지만 동시에 나를 향한 미묘한 끌림 같은 것도 느껴졌습니다. 나는 그에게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민준 씨, 당신이 나에게 왜 접근했는지 알아요. 당신이 내 돈을 보고 나를 이용했다는 것도 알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좋아요. 당신이 나에게 가져다준 그 뜨거운 감정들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는 나의 말에 놀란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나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이제 더 이상 당신에게 속고 싶지 않아요. 하지만 당신이 내 곁에 있어준다면, 당신이 나에게 필요한 것을 제공해준다면 나도 당신에게 필요한 것을 줄게요. 나는 마치 비즈니스 거래를 하듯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민준 씨는 잠시 침묵하더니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알 수 없는 안도감, 그리고 동시에 씁쓸함이 느껴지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관계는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전과는 다른 방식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순수한 연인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그에게 돈을 주었고 그는 나에게 젊은 육체와 외로움을 달래줄 존재가 되어주었습니다. 그것은 일종의 스폰서 관계였습니다. 나는 그에게 매달 일정 금액의 용돈을 주었고 그 대가로 우리는 자주 만나 함께 잠자리를 가졌습니다. 그는 여전히 나에게 다정했고 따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나는 그의 다정함이 진심인지 아니면 돈 때문에 하는 행동인지 끊임없이 의심하게 되었습니다. 밤이 되면 그의 품에 안겨 뜨거운 시간을 보내면서도 한편으로는 나의 처량한 신세에 눈물이 나기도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외로움을 달랠 수 있을까? 나의 노년의 성은 이토록 씁쓸한 방식으로만 충족될 수 있는 걸까? 이런 관계가 과연 행복한 노후라고 할 수 있을까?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와의 만남이 나에게 주는 위안이 너무나도 컸습니다. 잊고 지냈던 여성으로서의 감각을 다시 일깨워주고 메마른 내 삶에 잠시나마 단비 같은 존재가 되어주었으니까요. 나는 이제 골프장에도 당당히 나갑니다.
민준 씨를 지명하는 일은 없지만 가끔 멀리서 그를 바라볼 때면 묘한 감정이 교차합니다. 증오, 연민, 그리고 여전히 남아있는 그리움. 이 모든 감정들이 뒤섞여 나의 인생의 굴곡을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나의 인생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순수하지 않습니다. 충격 실화이자 씁쓸한 인생의 단면을 보여주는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나 자신을 속이지 않으려 노력합니다. 이 관계가 올바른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나에게는 지금 이 순간 민준 씨가 필요합니다. 나의 외로움을 채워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가 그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이 금지된 사랑 속에서, 아니, 금지된 관계 속에서 나름대로의 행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는 나의 삶 속에 숨겨진 비밀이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사랑과 욕망, 돈과 외로움이 뒤섞인 관계 속에서 과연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을까요? 혹은 그저 잠시의 위안만을 얻을 뿐일까요? 여러분의 삶에 이렇듯 복잡하고도 미묘한 인간관계는 없으신가요?